네, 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자양동에 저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얼마 남지 않아서 계속 이제 자양동에 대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양1동 역세권 모아타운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토지 등 소유자 950명인데 여기 신축들이 지금 조금 들어가 있으니까 플러스 알파 정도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용적률 300%에 2400세대 요 정도를 최소치로 잡고 사업성을 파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의역 역세권 위치에 살짝 걸쳐 있고요. 근데 11을 통해서 그 250m에서 350m로 늘려주면 이제 구역 전체가 다 1차 역세권 위치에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최근에 나온 보도 자료에 의하면 역세권에 있는 모아타운 추진 구역은 준주거 지역까지 종상향을 시켜주겠다. 자, 지금 여기는 2종이에요. 자, 그럼 준주거까지 종상이 되면은 두 단계가 올라가기 때문에 용적률 최대 600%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업지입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300% 기준으로 2400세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위로, 물론 600%를 다 받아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조금 의문이 들지만은 어쨌든 300% 이상 용적률을 무조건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사업성이 정말 좋은 곳이다 라는 거를 금방 단박에 알 수 있습니다. 층수는 모아타운이 자꾸 뭐 15층 이상 못 올라가고 뭐 35층 이상 못 올라가고 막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그 절대 아닙니다. 40층 이상 훌쩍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오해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양 1동부터 4동까지 정말 많은 정비구역이 있는데 3억대, 3억 한 초중반대로 투자할 수 있는 구역은 자양 1동 역세권 모아타운이 유일합니다. 이 마지막 그 자양동 투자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위 번호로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좋은 물건 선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